카오스모스 세상 이천이십사 년 아홉 번째 라캉의 정신분석학 개념 중 누빔점이 있습니다. 소파나 방석에서 바깥 면천과 안쪽 면쿠션이 헛돌지 않게 하는 박음질을 말합니다. 라캉은 아이가 헛돌지 않게 아버지의 금지 명령으로 발생하는 억압을 누빔점이라고 합니다. 묶어두는 것입니다. 가령 엄마한테서 떨어져, 오락하지 마, 어지럽히면 안 돼, 등등. 결국 누빔점은 우리의 욕망을 금지하고 억압하는 원인이 됩니다. 그런데 아이가 어른이 되면 이러한 부모의 금지 명령은 내면화됩니다. 누가 보고 있지 않아도 이러한 금지 명령의 내면화로 인해 불안과 공포를 느끼게 됩니다. 이것이 우리 삶이 고통스러운 이유입니다. 모세에게 준 야훼의 십 계명 가운데 세 번째 계명까지가 바로 이러한 금지 명령입니다. 예수와 바울, 그리고 루터는 이 누빔점과 같은 금지 명령에서 자유로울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마침내 해방이 됩니다. 왜냐하면 누빔점, 곧 율법이라는 금지 명령 없이는 우리는 자유롭다는 의미를 깨닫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라캉은 누빔점을 말 그대로 누빔점이라고 표현합니다. 누빔점이 없는 방석은 고정되지 않아서 끊임없이 외피와 내피가 헛돌기 때문입니다. 언어학적으로 말하면 기표와 기의가 만나지 못해 의미의 전달이 불가능한 것입니다. 정신의학적으로는 정신병에 걸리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는 고통의 원인인 누빔점이 박혀있기 때문에 정신병을 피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라캉은 고통스러운 정상인, 곧 신경증과 같이 상징계의 억압이 심한 경우와 고통 없는 정신병, 곧 상징계가 형성되지 않은 두 종류의 인간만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예수, 바울, 루터는 이러한 율법의 금지 명령이 고통이 삶의 조건임을 깨닫습니다. 역설적으로 고통 가운데 기쁨을 찾는 것입니다. 카오스 속에서 코스모스를 찾는 것과 같습니다. 카오스모스 세상은 누빔점이 없기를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누빔점이 있기에 정상인이 될 수 있는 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고통이 우리를 정상적이게 한다는 것입니다. 십자가가 정상입니다. 그리고 십자가 이후 부활 역시 정상입니다.